얘를 번치려면 이놈을 짜게, 짜게 버려. 이렇게. 짜게 숭을 만들어놔. 팍팍 짜게서. 그러면 옆구리에서 이제 지어놔서 나와.
아니, 상처를 냈는데.
그래서 상처도 안 돼서 이제 나오는 거야. 그렇지 않고는 얘는 늙을 수가 없어. 얘를 하나 죽여야 돼.
아, 아, 그럼 옆에서 이렇게 살아있는 채로는 자구가 안 나와요?
아니, 살아오는 차로 나와.
아니, 아니.
이렇게는 안 나오지.
아, 이렇게는, 이 상태에서는 안 나오고, 잘라서 놓았을 때 나온다고요?
전혀 안 나와. 잘라가지고 이제 말려서 놔두면은 그 사이사이에서 이제 이렇게 이제 이놈 하나에서 몇 개가 이렇게 나오겠지.
네.
그러니까 야가 이제 결국에는 죽지. 근데 그게 차마 못하지. 어? 방울은 두 개 있는데 하나 죽였어, 내가.
두 개인데 하나를 죽여요?
하나 죽였어.
어머, 아까워라.
어쩔 수 없었지. 처음에 야 성질을 몰랐으니까.
아,
성질을 모르면 죽여. 맨 처음에 이렇게 몇 년 됐어. 응, 선인장이라도 구름이야.
구름이요?
구름.
구름 선인장? 네. 아, 정말 구름 선.
이제 이놈 또 따서 만들면 그거 되는 거예요.
아, 아, 이렇게 조그마한 거 갖다 지금 키우셨다고요? 하나씩?
그렇지. 이런 것은 지금 팔질 않아. 십만 원 준다고 내가. 이런 십만 원 준다고 안 팔아.
아, 아, 이건 이거하고 다른 거예요?
없어, 이거 지금.
아,
다 그런 게 이게 없어. 이거 비슷한 거 내가 하나 이만 원 주고 사다가, 이거 세 개 달리는 이만 원 주고 사다가, 야, 야 비슷한 줄 알고, 그럼 갖다 죽여버렸어. 이만 원만 내버렸어.
아,
야는 지금 엄청 나오잖아, 자고. 꽃이 기가 막혀.
아. 처음에 얘도 하나짜리 가져다 심으신 거예요?
아니지.
예,
지금 요거도, 요것이 원대고, 요리 서너 개가 있었어.
예,
딱 세 개인가 있었어. 네 개인가.
예.
그러면 이렇게 번졌어, 지금. 근데 군데군데 하나 나온, 이게 일 년석이야, 이놈 나온 놈이.
그게 몇, 하나씩이요?
어, 이놈, 이놈, 아니, 이놈, 이놈이 다 못해. 하나씩 일 년씩, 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이놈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새끼 또 나오고, 또 자꾸 이렇게.
아, 좀 큰 것들이, 아, 예. 아, 그래서 이게 몇 년이요?
아, 그건 물지 마. 몇 년 되었은 게, 나 오래되었은 게.
<laughs>
이건 그냥, 꽃피면 그냥 한 자국 가져가려고 막 보라고 사정해도 내가 안 주지.
아, 얘가 아까 그 저쪽에 있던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하나가 지금 이렇게 컸어. 이게.
어떤 거 하나가요?
크리스마스 이게. 이게 하나가.
아,
그래갖고 지금 아들 사면 저, 저, 저기, 저기 어디야. 지난, 거기 우리 여가 떼다가 팔거든.
예, 예.
근데 가가 이제 우리 집에서 사다 입으더니 지금 이거, 지금 각시가 이것도 하고 있어. 근데 이것을 가져가려고 그렇게 돌아오도 내가 사정이 또 안 돼.
이게 지금 원래 이거,
하나가, 하나가 지금 이렇게 번진 거야. 많이 크니까 이렇게 잘, 잘게 번, 이게 하나야, 하나야.
아, 한 몸이라고요?
응, 이게 하나야, 이건 하나야.
아,
하나가 계속 이렇게 번진 거야.
그럼 여기서는 한 번도 분리 안 하셨어요?
분리 안 했지, 내가. 일부러 그거 보고 가지가 없으니까. 그래서 돌아가도 내가 다 안 돼. 그게 언제인데?
그럼 얘네들은 다 이 크리스마스는 다 분리한 거예요? 아니면?
이거, 이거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제 다 이렇게 또 가지죠.
예.
그러면 띄어서 이렇게 나오잖아. 많이 이제 싹둑 쪄. 그러면 내가 이제 거기서 띄어서 이제 팔라고 종자 할 때 이렇게 다 갖다 놓은 거야. 응. 거기서 놔두면 이제 다 손님만 가져가 버린대. 이런 것은 지금 물을 많이 줘서 여기가 자욱이 죽었었어. 그래갖고 이놈이 지려난 거지.
아, 아, 물을 많이 주어가지고 상태가 안 좋아서 다시 들여놨다고요?
응. 응, 상태가 안 좋아서 그런 저기 있고, 상태가 좋은 놈은 여기서 이제 가지가 계속 쪄. 이렇게. 이렇게 졸졸 쪄가지고 이제 다 따서 이제 이렇게 멀리도 그래. 이게
이 방울복랑은 이 정도 되면 몇 년 키우신 거예요?
지금 얼마 안 해도 커.
제가 코끼리 선인장인 줄 알았던 공작환이 여기 있네요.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멕시칸 자이언트라는 거죠?
아니, 아니요.
아니에요?
가는 비싼 거 칠만 원짜리. 가는 거시기요. 음, 선녀배.
선녀벨?
그러면 맥스만 잔다 그렇게 크니?
아, 선녀벨이래요. 선, 선녀벨이에요.
선녀배. 선녀배 가는 키우기 힘든 거요.
키우기 힘들다고요?
응. 얘는 여기가 분이 나오잖아, 이렇게. 이것도 전혀 틀리지.
네. 아,
응, 선녀배. 지금 이리 돌려놨어, 이렇게. 왜 그러냐면 야가 해를 보려고 쫓아와. 이렇게. 해를 보려고 해 있는 쪽으로 쫓아오는 거예요. 만지면 이제 이건 분 만지면 절대 안 돼.
어, 분 만지면 안 되죠. 음, 예.
이게 생명.
멕시칸 자이언트는 어디에 있어요? 원 저기 하나 있다고 하셨죠, 여기.
아, 저짝 있는데 커서.
그냥 그렇게 손으로 막 뛰어요?
됐어. 나왔잖아.
아, 아니, 그렇게 손으로 떼시면 돼요?
아, 희비리 된 게 그렇게 해요.
<laughs> 네.
희버리 된 게 이십 년을 있는데 깜짝 않잖아.
네. 아, 그렇게 떼어서 또, 어, 키우시는군요. 얘는 뭐예요? 아, 얘는 바위솔인가요, 이거?
바위솔이 이렇게 있는데 이건 비싼 거.
아이고, 아이고. 예. 아, 그래요? 어, 얼마, 이건 얼마, 무슨,
이거 큰 거 하나에 이만, 저, 저, 오만 이천 원이나 가져가시고, 이거 지금
아, 이게, 얘네들은 그럼 이 정도 되면 얼마예요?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이요? 이름이 뭔데요?
아, 이, 저기 단계, 그 바위솔 종류 단계.
아, 바위솔이요.
바위솔 중에서 최고 좋은 거.
아, 바위솔에서 제일 좋은.
비싸게, 비싸게 받았어. 처음에 팔 때는 지금 싸졌어.
그러면 이것은 자구 분리해서 심으신 거예요? 아니면 그냥, 아,
내가 분리했지. 분리해서 해가지고 그렇게 동글동글해 다 만들어지지, 지금.
아, 전부 이렇게 만드셨어요?
어, 그럼.
아,
이게 지금 거시기야. 이게 지금 아까 찾은 거, 사랑무야.
앙, 아, 사랑무요.
어, 이게 사랑무. 내가 다 해서 이렇게 이렇게 지금 갖다 놨어. 이거, 이건 판매 안 하려고. 저기도 있, 저기도 있기는 있어.
아, 판매 안 하시고, 예,
저기도 있어. 야, 큰 놈 지금 이렇게 생겼거든? 근데 야, 키우기가 힘들어. 잘못하면 죽여.
아, 키우기가 힘들어요.
힘들지.
아, 이 정도 크려면 어느, 어느 정도나 클까요?
이거 몇 년 큰 놈이야?
앙무요. 아, 사랑무.
사랑무.
<laughs> 응, 예, 맞아요.
사랑무, 아랑무는 싸. 아랑무는 싸지.
음, 어, 너무 예뻐요.
사랑무지, 이거 사랑무.
음,
야는 그늘 쪽에가 많이 좋아해.
아, 그늘을 좋아해.
이거 봐봐, 이거. 이게 하나가 이렇게 컸어. 이게 하나야.
아,
두 개 있는데 하나 지금 팔고 하나 이거 나온 거야.
예,
이렇게 키워야 이게 작품이 나와야 되는데.
맞아요. 예쁜 화분에다 심으면 더 빛이 나겠죠.
근데 화분값, 다, 화분값까지 달라고 하면은 너무 비싸니까 자기네들이 이제 저기 해야지. 화분값 자체 하려면 너무 비싸게 달라고 하잖아. 내가 화분값을 치니까.
음, 음.
이것도
뭐, 얘 어떻게 해도 이, 큰일 나.
아니 다 죽었었어. 근데 살아났어.
아, 이게 살아난 거예요?
어, 뿌리가 아무렇지 않아. 이제 이제 단단해 내렸잖아, 이거.
아, 이런 모양인데, 아, 그래요?
이런 놈인데 지금.
어,
그럴 수도 있어. 그게 이게 이게 멕시칸 자이언트야. 이게
그러면 지금 밖에 있는 것들이 얘, 이, 지금 모체예요, 얘가? 그래서 여기서 지금 분리해서 나간 거예요?
아니요, 이게 뭐지? 아니, 야도 분리 얘는 이런 놈이야.
아, 얘가 샴페인인데.
얘가 불 분리했는데 이러면
이게 샴페인이에요, 이게. 아까 그분이 독일 샴페인 찾으셨잖아요.
일부러 안 팔려고 보다.
아,
그 놈이야.
벌써 딱 보니까. 잘랐어, 지금요. 어, 저번 때 봄에 다 잘랐어. 잘라가지고, 이게 이놈을 분갈이 해야 되는데, 아니, 이게 새파래야 되는데.
아, 지금,
커피가 너무 노라니? 응, 거기, 거기 잘라놓은 게 지금 이것이요.
아, <gasps> 그렇게 많아요? 여기서 자른 게?
여기 지금 여기서 이거, 그거 잘라놓은 거 이게 지금 이게. 올해 잘란 거. 이게, 이게 올해 잘라놓은 거예요.
아, 그럼 이건 언제 자른 거고요?
그건 작년에.
아,
작년, 작년 봄에 이제 일찌감치 자른 거고.
아,
이거하고 지금 저 밑에 또 있어.
아, 이게 오래 자른 거예요?
예, 큰 게 큰 화분에다 숨어서 빨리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생겨.
아, 오래 자른 거.
똑같이 가, 같이 있으라도 지금, 같이 있으라도 지금 저렇게 작아.
아, 오래 자른 거고요. 이쪽은 작년에 자른 거고요.
아, 이게 오래, 오래된 거. 이거 오래 다 자른 거고, 내가 나는 우리는 굵게 잘라보잖아.
예. 네.
근데 또 그냥 굳이 그만 놔둬도 돈이.
이게 지금 비싼 바위솔이라는 거죠.
응. 여기다, 여기다 써놨어.
이름이, 아까 뭐라고 했지, 이름이?
오만 원이라고 써줬지. 그래서 근데 가볼 때 오만 원이라고 갖다 이게 한 것이다.
이름이, 잠깐만. 어,
우리 아저씨 갖다 놓은 것을 그 가격을 이게, 이게 잊어버리니까.
음,
아까도 잊어버리잖아.
예,
바위솔은 이건 이쁜 거지만 이건 싼 거잖아.
예.
이것도, 이것도 두 개씩 붙은 거 바위솔 막 찾으러 다니면서 다 가져가고 몇 개 없어, 저기. 이건, 이건 이렇게 색깔이 나오잖아, 이거.
바위솔,
빨간색이. 기가 막히게 나와, 빨간색이. 여기 이제 저렇게 떴다.
제일 가격이 나가는 윌리엄 바위솔이에요.
이제 그런 것들, 저런 것들이 있으니까. 야도 지금 누가 이거 주었어, 우리 권사님 한 분이. 맨 처음에 시작할 때 기념으로 준다, 이거. 이게, 진짜, 그, 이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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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자수? 어, 야자수인데, 야를 하나 주었어. 그래갖고 이놈 십, 십오 년. 키워갖고 십오 년 만에 이게 자옥이 나왔어. 그래갖고 지금 올해서 땄어. 매일 줬었어. 팔으라고 막 정신없어. 그냥 둘 다 선물 받은 거라. 한번 키워봐요. 이거 나는 죽인 게 나 좋아한다고. 그래서 키워가지고 안 죽이고 살렸어. 가는 그늘에서 키워야 되거든.
아,
햇빛에 놔면 안 돼. 다 죽은 놈을 지금 그늘에다 갖다 놔갖고 살았어. 반그늘에. 약간씩 살짝살짝 햇빛 비춰줘야 돼.
아,
이것도 어떤 사람이 엊그저께 와서 이것도 보라고 그래. 이것은 우리 맨 처음에 시작할 때에 요거, 요거 네 개가 있었거든? 이것이 네, 네 개가 있었어.
아, 맨, 맨 처음 시작할 때 네 개예요.
응. 네 개가 있었는 걸 사왔어. 근데 어떤 사람이 사정사정이 아는 사람이 그래서 하나 띄어서 줬어. 작을 때 이렇게 따어 줬더니 빼 말라서 다 죽게 생각 갖고 왔어. 나 못 키우겠어니. 그래서 갖다가 내가 일 년간 키우니까 저렇게 이뻐져. 그래서 다 팔아먹었지.
이걸 이만 원 먹고 팔아먹었어. 근데 이거 팔으라고 했어. 아니요. 이게 지금 자옥이 몇 쯤으로 나왔어. 올해 나오는 이자 거야. 작년에 나오는 여기 거야. 이렇게. 이 물물이 지금 나오고 있어, 자옥이. 그러니까 이놈 하나를 이제 또,
지금 앞에서부터 이렇게 차례차례 해마다 나온 거라고요?
응, 나온 거야. 지금 이놈 하나가 지금 이렇게 막 지금 나오고 있어. 굵어져. 하나 되고 있어. 분갈이 한 번도 안 했어, 지금. 거의 이십 년 됐는데.
아, 이십 년 동안 분갈이를 한 번, 아,
어, 간 분갈이 안 해. 왜 그러냐면 모래사에서 크는 것이라. 분갈이 안 하고 그대로 그냥 물만 주고 살살살. 말라 비틀었다가 물 주면 살아나, 살아나.
이름은 모르시고요.
간은 키우기 쉬워.
캉캉?
캉캉. 내가 이게 줬는데 지금 이거 지금. 내가 여기서 지금 꽃대 끊어다가 지금 저기 하느라고. 야는 꽃대로 밖에 정신 못해.
아, 꽃대로만 번식해요.
꽃대로 하고 또 이제.
자구는 안 나와요?
야는 자고 나온 게 아니야.
아,
야는 이제 잘라야 돼 또. 여기를, 여기를 잘라서 이제 자구가 안 나와, 야는.
아.
여기를 잘라가지고 이제 키우고 키우고 그래요. 기술 다 같이 준다. 근데 그거 아무나도 못해요.
<laughs>